나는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특수한 게 있어요. 바로 헌법을 정지시킵니다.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청와대를 불러서 바로 내 대통령 책상에서 권총이 나와요.
음, 젊은 청년에게서 온 질문인데요. 어, 중소기업 오 년 이상 근무자에게 주는 자금은 융자 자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현재 중소벤처기업에서 창업에 필요한 기술이나 제품을 개발하라고 주는 개발자금, 즉 출연자금은 축소하거나 폐지하실 건지요? 어제 국가 미래의 삼 요소를 말씀하시면서 창조에 대해 언급하셨는데, 요즘 메이커 문화 확산 사업이라고 해서 창조의 토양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에게 개발 자금을 지원하고 있는데 이 지원 사업의 향후가 궁금합니다.
청년들이 중소기업에 취업할 때는 대기업에는 주지 않는 백만 원을 주죠. 그게 쿠폰으로 주죠. 그것은 그 지역에서만 쓰게 하죠. 다른 지역에 가서 쓸 수 없죠. 쓰는 기간은 한 달이죠. 소비가 바로 일어나는 거죠. 어, 왜 내가 이 말씀을 하냐 하면은, 음, 어, 아까 말한 중소 그 백만 원씩 주는 거는 융자 자금이 아닙니다. 무상 지원이에요. 방금 그 사람의 질문이 좀 문제가 있어요. 청년들이 중소기업에 취업할 때 백만 원씩 추가해서 주는 거 있죠? 그거는 무상이에요. 무상. 대기업에 들어가면은 백만 원이 못 받아. 중소기업에 들어가면 백만 원 줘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기본 생활비로서 백만 원을 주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는 써도 되는데 백화점만 못 쓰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중소 그 지역에 어, 재래식 시장이나 이런 가게나 소상인 그런 데 가서는 쓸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쿠폰을 주는데 융자로 해서 주는 거 아닙니다. 그냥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오 년 중소기업에 근무하고 나면은 얼마나 주죠? 삼억을 주죠? 창업자금이에요. 창업자금을 삼억을 주는데 무담보, 무보증, 무이자야. 알겠죠? 성공하면은, 성공하면은 갚고 성공 못하면 못 갚는 돈이에요. 뭐 담보 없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무담보, 무보증, 무이자. 써리무야, 써리무. 머리 좀 하나 돌아가면 그저 준다는 거 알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중소기업에 가서 오 년 동안 꾸준히 하면은 그 삼억을 받을 수가 있어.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삼억을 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다가 대한민국의 인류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 맞아, 안 맞아? 에?
누가 그 돈 떼먹으려고 중소기업에 가서 오 년만 있다가 그 돈 떼먹으려고 하겠어요? 아닙니다. 우리 젊은이들에게 과감하게 밀어줘야 돼. 그러면 그 친구들이 양심이 있어. 한번 이걸 가지고 뭘 한번 해보겠다. 그래야지 오천만 원, 삼천만 원 이런 거 백 번 줘봐야 다 날려. 다 날려. 한 삼억 정도 돼야 한번 일을 벌려보는 거야. 죽이 됐든 밥이 됐든. 그래 안 그래요? 한번 해보라는 거야. 그리고 지금 창업자금 주고 있거든요. 그거는 되게 까다로워. 알겠습니까? 보증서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무슨 말인지 알죠? 그거하고 좀 다릅니다. 앞으로 창업자금도 체제를 바꿔서 담보, 보증 이런 거 없을 거야. 알겠죠? 그게 국가의 이익이 돼. 알겠습니까? 국가의 이익이 되므로 그 사람들에게는 과감한 지원, 설사 손실이 있더라도 우리가 알앤디 기업들의 연구자금이 점점 줄어. 에? 전체 매출의 일 퍼센트도 안 돼. 그러니까 우리는 세금을 거두는 돈인 돈을 젊은이들의 알앤디 자금으로 주는 거야. 날리는 거지. 한번 개발해봐라. 내 말 이해갑니까? 그래서 창업자금으로 대기업 기업들의 알앤디 자금을 쓴다 생각하고 창업자금으로 국가가 지원해줘서 창업을 많이 늘리겠다. 알겠죠? 국가가 일어나는 데는 이 모세혈관을 살려줘야 돼. 아니 모세혈관을 다 죽여놓고 뭐 위에서 맨날 장관회의하고 차관회의 천번 만번 해봐. 안 됩니다. 전체 우리나라 공장의 오십 퍼센트가 문을 닫았고 오십 퍼센트가 공장을 대부분이 내놨는데 안 팔려. 이게 뭡니까? 공장 망하는 시대로 들어간 거예요. 네. 월남, 티베트, 뭐 중국, 미얀마 공장의 근로자 월급이 우리 한 달 월급 거기 일 년 월급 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디로 공장에 가서 물건 만들어요? 다 도망가는 거예요. 다 도망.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창업을 많이 모세혈관을 만들어야 돼. 알겠죠? 이 모세혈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사람이 오십 살이면 모세혈관의 오십 퍼센트가 없어져. 육십 살이면 모세혈관의 육십 퍼센트가 없어져요. 칠십 살이면 모세혈관의 칠십 퍼센트가 없어져요. 팔십 살이면 모세혈관의 팔십 퍼센트가 없어져. 구십 살이면 모세혈관의 구십 퍼센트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모세혈관이 사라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백 살이면 죽는 거야. 모세혈관이 다 없어져 버리니까. 대부분 백 살을 못 넘기잖아. 이렇게 죽는데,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을 창조할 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모세혈관이 죽지 않는 약을 개발해내고 있어. 텔로미어가 닳지 않는 약을 개발해내고 있어. 예, 그러니까 머지않아 여러분은 수명이, 수명이 이백 년 시대를 넘어서게 돼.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려면은 국민배당금이 있어야 됩니다. 수명은 늘어나는데 살아가는 대책이 없잖아요. 대기업들, 젊은이들이 창업하고 국가 대기업들이 창업해서 돈 많이 번 그것에 우리 여러분들의 어느 정도 못 버는 사람들을 끌고 가야 되지 않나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국민 전체를 어? 그렇게 장사꾼을 만들 수는 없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보호해가면서 그 돈이 다시 대기업으로 들어가고 순환하게끔. 좋아 안 좋아요? 음.
네. 네, 예. 유튜브 실시간 댓글에서 시청자가 질문했는데요.
유튜브 실시간 댓글에서 시청자가 질문했다고?
어, 네네.
아, 이거 고전하게 생겼네 또.
예. <laughs>
비판하는 거 아니야?
지금 방금 하신 답변에서 총재님 대통령 되고 나서 오 년인지 대통령 되기 전 오 년까지도 인정되는지 궁금하답니다.
아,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대통령 되고 나서 중소기업에 그 취업하는 법이 통과돼야 되는 거니까 대통령 되자마자 시행되는 거야. 나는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특수한 게 있어요. 바로 헌법을 정지시킵니다. 바로 제헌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찍어주기 때문에 내 공약에 나는 저 헌법을 가지고 안 가겠다. 나는 헌법을 완전히 수정한다. 이념은 뒤로 제끼고 여러분 헌법 일 조에, 헌법 제일 조가 지금 이념이야. 이념이 우리 먹여 살립니까? 필요 없어요. 이념 빼버리고 제일 조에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 국민배당금을 받아서 기본 중산층을 보장한다. 맞아, 맞아요. 이렇게 헌법을 바꾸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대통령 됐을 때 그 인기를 가지고 개헌에 들어가기 때문에 헌법을 다시 정지시켜버리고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바로 제헌을 해가 제헌위원회가 만들어져. 그러니까 내 공약이 그 자리에서 시행이 되는 거야. 그때부터. 또 대통령 되자마자 한국은행장을 바로 명령 일 호로 국민배당금 지급을 주는 재원이 당장 있어야 되잖아. 화폐, 허경영 얼굴로 화폐가 다 바뀌어요. 그 화폐는 영국에서 찍어와야 돼. 우리는 화폐 찍는 게 없어, 기계가. 그 화폐를 우리나라에서도 찍고 영국에서도 찍어서 신속히 내 얼굴이 들어가는 화폐로 전부가 다 바뀌어. 바뀌면서 양적 완화를 바로 실행해서 천칠백조 화폐의 세 배, 약 오천조의 화폐를 찍어내. 찍어내서 바로 국민배당부터 시행이 되면서 여러분들의 가계부채가 그 화폐가 나오는, 찍어서 인쇄소서 나오는 즉시 여러분의 모든 가계부채는 착착 원금이 갚아져지기 시작하고 대통령 당선된과 동시에 여러분의 이자는 지급이 돼버려요. 여러분은 이자 낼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그 다음 대통령 되자마자 제일 첫 번째 시행하는 게 여러분의 개인 간의 사채. 이거는 백 퍼센트 돈 찍기 전에 선착순 갚아줘 버려요. 사채 정리. 알겠죠? 개인 간 사채 정리입니다. 개인 간 사채, 빚이 있어서 이자 낸 기록이 있어야 돼요. 이자 주고받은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사채는 백 퍼센트 없애버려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지금처럼 무슨 법안 하나 가지고 몇 년씩 싸우면 됩니까? 그냥 새 헌법에는 정당제도가 없어요. 새 헌법에는 무정당, 무소속주의야. 그렇기 때문에 패거리 싸움이 있을까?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청와대를 불러서 바로 내 대통령 책상에서 권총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전체 국민을 살리자는데 웬 잔소리가 그렇게 많아? 그냥 사살해버려요. 알겠습니까?